안녕하십니까. 부동산 호재 읽어주는 남자, 부동산계 유재석, 네, 유재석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엄청 논란이 되고 있는 주택거래 허가제에 대해서 뭐 좀 잠깐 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청와대의 강기정 정무수석이라는 분이 이제 뭐 그 인터뷰에서 뭐 이제 잠깐 그런 얘기를 해서 지금 엄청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자, 결론적으로는 주택거래 허가제라는 게 가능하냐 안 가능하냐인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사실상 지금 토지 같은 경우에는 토지 허가제라는 게 있습니다, 이미. 그래서 토지도 허가를 받아서, 그러니까 국가에서 이제 허가를 해줘야 이제 거래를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주택이라는 것도 형평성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주택 거래 허가제, 그러니까 주택을 사고 팔려면 정부의 허가를 받으라는 이것이 완전히 위헌, 위헌, 그러니까 헌법에 위배되는 것은 아니다. 법리적으로는 가능할 수도 있다. 이렇게 제가 결론을 일단 내드리고요. 자, 그렇지만 현실적으로 봐서는 사실 토지 같은 경우에는 뭐 그 많은 국민들이 실생활에서, 그러니까 토지를 이렇게 거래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자, 그렇지만 주택이라는 거는 또 하나 주거권이라는, 그렇죠. 그러니까 토지는 좀 투자의 대상으로서 좀 강한 좀 성격이 있다라면, 사실 주택이라는 재화는 이렇게 투자적인 성격도 어느 정도는 있지만 대부분이 그래도 주거권이라는 것을 갖고 있기 때문에 더더구나 주거의 자유, 그러니까 주거 이동의 자유라는 게 또 헌법상 보장을 하고 있어서 토지와 주택을 똑같이 볼 거냐, 이 부분은 또 여전히 논란의 여지가 있고, 또 하나는 어, 또 그 국민의 어떤 법감정, 현실적으로 봐서도 토지거래 허가제하고 주택거래 허가제는 법적인 감정에 있어서도 조금 더 어쩌면 훨씬 더 반발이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특히나 이제 국토교통부 쪽에서 나온 얘기가 아니고 이렇게 청와대 이제 강기정 이제 정무수석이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한 거 봐서는 대통령이 어쨌든 투기와의 전쟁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지금 많은 얘기들을 쏟아내니까 약간 좀 그 테스트 마케팅처럼 <laughs> 그렇죠. 한번 탁 던져놓고 반응을 보는 거죠. 네, 그래서 <laughs> 와, 이렇게 너무 뜨거워 이제 이러니까 국토교통부에서 얼른 나서서 차단을 했죠. 아, 뭐 지금 주택거래 허가제 뭐 이렇게 저거 하는 <laughs> 이렇게 검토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뭐 해서 뭐 논란을 잠재우긴 했지만, 자, 그렇지만 앞으로 이제 한 번 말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 대책 얘기가 나올 때마다 주택거래 허가제에 대한 얘기가 많이 있을 수 있고, 더더구나 좀 강성을 갖고 있는 시민단체에서는 주택거래 허가제에 대한 얘기들을 끊임없이 또 제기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요렇게 좀 대충 정리를 해드리고요. 자, 그렇다면 뭐 이렇게 주택거래 허가제 얘기까지가 나온 마당에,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떤 것들이, 아니 호재 읽어주는 남자라고 하는데 이거는 규제지 여기 호재가 뭐 있어? 제가 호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부동산이라는 거는요, 가장 힘든 게 뭐냐? 바로 그거죠. 부동산은 불완전한 거, 그러니까 불확실성에 대해서 굉장히 좀 이렇게 그 힘든 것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지금 문재인 정부가 일관성 있게 정책을 추진한다라고 하는 거는 투자에 있어서도 좀 우리가 일관성 있는 투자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정책이라는 게 너무 왔다 갔다 하면 사실상 오히려 투자가 어렵거든요. 오히려 이렇게 정책이 규제 일관도로, 더더구나 고가주택 규제 일변도로 계속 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일단은 십오억 이하 또는 구억 이하의 주택 시장들은 앞으로도 계속 좀 괜찮겠다. 더더구나 강남 삼 구를 제외한 곳들은 조금 또 그 활성화가 좀 될 수도 있겠다. 요런 부분들. 또 하나는 수도권이라든지 지방광역시 같은 경우에도 좀 활성화, 온기가, 부동산의 온기가 좀 앞으로 전해질 가능성들이 있겠다. 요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호재로 좀 찾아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강남 삼 구, 강남 사 구는 투자하지 말아야 될까요? 돈이 있으면, 현금이 있으면 당연히 투자를 해야 되죠. 맞습니다. 바로 부메랑 효과라는 거죠. 결국 강남 그 삼 구에, 강남 사 구에 비강남권이 올라가면 궁극적으로 나중에 이것이 부메랑이 돼서 강남 삼 구, 강남 사 구가 나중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더더구나 수도권이라든지 지방광역시가 또 올라가고 나면 이것이 부메랑이 돼서 강남권이 나중에 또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그러니까 결국 부동산이라는 거는 키 맞추기 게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어디가 키 맞추기 위해서 올라가느냐, 요런 것들을 잘 보면 되겠다. 그러니까 규제 속에도 항상 호재가 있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뭐 더 이제 구체적인 전략들 이런 것들은 제가 세미나 오시면 뭐 세미나 때는 한 시간 반, 두 시간 가까이 실제 투자처를 제가 찍어서 드리고 또 거기에 대한 뭐 지역 분석이라든지 개별 분석들 또 뭐 투자 금액에 대한 분석들까지 뭐 다 해드립니다. 그래서 그걸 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세미나 끝나고는 제가 또 뭐 그 개별적으로 무료 상담까지 다 해드립니다. 그래서 세미나도 무료고 상담도 무료니까 편안하게 오시면 좋지만 또 많은 분들 오시니까 꼭 예약 전화는 하고 오셔야 될 것 같고요. 뭐 예약 전화는 또 이따가 안내가 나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개그맨 박성호 씨하고 네, 열심히 또 방송하고 있는 서울경제티비 복댕이 네, 열심히 <laughs> 봐주시고, 또 머니투데이티비, 또 이데일리티비, 또 뭐 팍스경제티비, 토마토티비 이런 경제방송 프로그램들 제가 출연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좀 열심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늘 개발 호재를 집중하고 간다면, 호재에 집중한다면 성공 투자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감사합니다.